Load it, cock it, let it blow. Load it, cock it, let it go.
탄피가 내려온다.
Load it, cock it, let it blow. Load it, cock it, let it go.
Get in where you fit in. This is not our decision. We going in and we killing. Better get in position.
Hey guys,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안녕하세요. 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탈입니다. 반갑습니다. 감기 걸렸는지 코가 엄청 막혀가지고 또 이게 목소리 좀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또 BWHM 시그 M18 무동력을 만들었던 BWHM에서 또 새로운 신작이 나와가지고 리뷰를 했고요. 완전 신작은 아니죠. 좀 신작? 아무튼간에 M18 다음에 나오긴 했어요. 여기 보시면 또 14세 이상용의 이름이 GSH-18 나왔고 색상은 검은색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검은색과 탄색 두 가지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아마 탄색이 나온 게 없을걸? 그래서 언박싱. BWHM답게 설명서가 잘 들어있는데 분해법, 구조 이렇게 상세하게 들어있어가지고 개조하거나 수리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경고, 멘탈왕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지금 눌러주세요 적혀있고요. 이렇게 본체가 있습니다. 먼저 리뷰하기 전에 말씀드릴 거는 저는 절대로 러시아의 전쟁 범죄라던가 그런 걸 옹호할 생각이 없고 애초에 저는 러빠가 아닙니다. 저는 친미주의자거든요. 미국의 강력한 힘을 거부한다? 팍스 아메리카노 조져지는 일밖에 없는 거죠. 아무튼간에 이 총 되게 낯설 거예요. 왜냐면은 AK-47, AKM, AK-74처럼 되게 오래된 역사의 총은 아니거든요. 개발 자체는 1998년부터 2000년까지 했고요. 채용도 2000년부터 시작을 했다 하더라고요. 이걸 보시면은 걔네 자체적인 키릴 문자인지 GSH-18, 18은 18발이 들어간다. 글록 17 같은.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러시안 글록이긴 해. 탄정도 9 곱하기 19. 서방의 탄을 사용하는 모양이고요. 요즘 총들이 다 그런가 봐. 러시아 총도. 아무튼 요 총의 바리에이션, 실총 바리에이션으로는 GSH-18S, 18 아닙니다. GSH-18S 탄창이 10발들이 탄창이라고 하고요. GSH-18T 45구경 고무탄을 사용하는, 점점 서방의 입맛으로, 특히 미국 입맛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게 또 미디어에서는 어디 튀어나왔냐? 이게 되게 낯설잖아. 저 같은 사람들은 진짜 이거 있는지도 몰랐어요. 받기 전까지는. 어디 나왔냐 이제 나무위키를 찾아보니까 레인보우 식스 시즈에서 퓨즈, 캅칸, 타찬카 군주님, 핀카, 플로레즈, 뭐 이렇게 많아. 메이저 총이었네. 그 다음에 소녀전선 있다고 하는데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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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취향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꼭 그 이제 이상한 총 같은 거 막 검색할 때 개주 안 튀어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거 각인 보면은 이렇게 막 처음에 나 이거 보고 아, 뭐 이거 막 이상한 거 집어넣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실제 사진이 이래요. 실총이 이렇게 생겼고 요것도 요 로고랑 똑같이 된 게 있고 그냥 키리문자 간단하게 파인 애가 있고, 각인도 애초에 별거 없는 총이어가지고 각인이 모자르다 덜 팔다 이런 생각은 할 수가 없고, 여기 보시면은 요쪽 면에도 똑같이 각인이 있는데 보통 이쪽은 실총 넘버거든요. 슬라이드 쪽에 넘버링이 있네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장난감 넘버링이 있는데 이건 아마 총마다 다르게 찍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보시면 참 특이하죠. 탄피 배출구가 위에 있어. 이렇게 탄피 배출구가 보통 오른쪽에 나와 있기 마련인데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그래서 쏘면은 탄피가 <laughs> 위로 이렇게 나온다. <laughs> 갈퀴도 이렇게 위에 있는 건지.
이 총 구조가 회전 노리쇠 <laughs> 데저트 이글 M16, 권총의 회전 노리쇠, 그리고 원래 총열은 회전된다 그러는데 실제로 회전되지는 않고요. 장난감이니까. 대신에 이 특징적인 돌기, 아무튼 돌기가 두 군데 잘 재현이 됐고요. 칼라 파트는 제가 칠했어요. 왜냐면은 레이저 모듈 쪽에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긴 해요. 그런데 옆에서 봤을 때는 티가 나지 않으니까 이렇게 좀 더 제가 칠했고요. 그냥 별거 없어요. 서점에서 2,000원, 3,000원짜리 페인트 마카 펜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면은 여러분들도 실내에서 간단하게 도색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것마저 안 해놓고 뭐 노칼파예요, 뭐 잠깐 빼놨어 이런 변명 따위는 하지 마시고요. 암튼간에 아까 말씀드렸던 러시안 글록이다 보니까 위에는 강철인 것 같고 아래는 플라스틱이에요. 보시다시피 그립 부품이 따로 없는 거 보니까 글록 티가 많이 나죠. 탄창 버튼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거 설마 양손잡이 배려인가 싶기도 했었는데 아니고요. 왜냐면 탄창의 버튼 홈이 한쪽에만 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실총은 좀 다른 모양이어가지고 이거는 좀 아쉽네요. 왜냐면은 실총은 이렇게 꽤나 두껍고 가운데 파여있고 더블 스택에 더블 피드, 위까지 지그재그로 소총처럼 차있다 이건데 좀 낯설죠. 그리고 여기 구성품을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난번 리뷰할 때 말씀드렸죠? 여기 은색 원판이 하나 있고 영점 조절용 렌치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레이저 모듈은 이런 식으로 분해가 가능하고요. 아니면 뭐 일자 드라이버나 동전을 사용해도 되죠. 만약에 배터리가 다 떨어졌다 그러면은 여기 나사 부분을 풀어가지고 AG3 혹은 LR41 배터리를 5개? 5개나 넣으시면 되고요. 아니 근데 일단 이게 영점 조절 해야 될 거 아니야. 물론 레이저 모듈을 빼도 작동하지만 총구에다가 이런 식으로 먼저 넣고 살살 돌려 끼는데 이게 화살표 하나 보이죠? 대충 이게 어느 쪽에 위치했냐 이것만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적당히 손으로 살살 돌리면은 뒤에 단자 닿아가지고 레이저 계속 상시 점등되죠. 이때 육각렌치로 조절해 주신 다음에 다시 빼고 아까 처음에 화살표 방향까지 똑같이 해놓으면은 0점이 맞겠죠. 네, 어렵지 않죠? 그러면 탄창에다 장전 한번 해볼까요? 원래는 18발 들어가는 더블 스택 탄창이지만 아쉽게도 구조상 싱글 스택 탄창으로 변했는데 이거 GSH-18S? <laughs> 8, 9발 정도 들어가네요. 탄피가 위로 온다. 네, 뭐 탄피 자체는 시원하게 잘 뽑아내는데 보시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구조적인 문제인 것 같긴 한데 빈 탄창일 때 슬라이드 스톱이 잘 안 걸려요. 왜 그러냐? 처음엔 내가 스프링이 약한 줄 알았거든. 얘가 메탈 부품이라서. 그게 아니라 슬라이드가 조금 더 두꺼워서 이 부분이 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에요. 이 부분을 좀 살짝 갈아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살짝 갈아내서 꽂으면은 좀 낫지 않을까 그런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쐈을 때는 슬라이드 스톱이 잘 안 걸리고 이렇게 하면 잘 걸리고 요 상태 살짝 걸리는 면이 있어요. 아무튼 요거를 좀 가공해주면 낫다 생각을 합니다. 얘는 좀 아쉬운 면을 말씀해 볼게요. 아까 말했던 철교류가 조금 그렇고, 그 다음에 요 시리즈 대부분 그러긴 하는데 글록처럼 이중방아쇠가 없어요. 아까 말했던 탄창, 이거 뭐 그래, 다 그러니까 그러니 한다. 그거 외에는 딱히 불만 가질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역시 청년이신연구소에서 제공받았으므로 하단에 링크나 아니면 댓글 링크를 확인해 보시면은 뭐 가격이라든가 체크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요. 뭐 할인 쿠폰 사용해서 구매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고 항상 총 많이 사고 총 많이 쏘세요. 여러분 안녕.